미국 노동통계국은 미국 열 개 주에서 실업률이 떨어지고 두 개 주에서 실업률이 올라 유월 전체 실업률 삼 점 육 퍼센트로 발표했습니다. 이십이 년 이 분기의 총 미국 노동자 수는 약 일억 천구백일만 팔천 명으로 발표했습니다. 많은 노동자들이 노동시장에 참여하여 긍정적으로 전문가들은 해석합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면 오월달 일자리 수는 약 천백이십오만 사천 개로 발표했습니다. 일자리 수는 증가한 이후 다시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오월 고용자 수는 약 육백사십팔만 구천 명으로 발표했습니다. 고용자 수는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해고, 퇴사 등에 해당하는 노동자 이탈 수는 오월 약 오백구십팔만 삼천 명으로 발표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노동자 이탈 수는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전체적으로 일자리 수는 감소하고 고용자 수도 감소하며 고용이탈 수도 감소했습니다. 미국 노동시장의 강세가 약해지고 있다는 전문가의 평가입니다. 이십이 년 이 분기 미국 주당 소득은 백사만 오천 달러로 발표했습니다. 물가를 고려하지 않은 소득을 기준했습니다. 지속하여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도의 달러 가치를 기준으로 한 이십이 년 이 분기의 주당 소득은 삼십오만 팔천 달러로 발표했습니다. 물가 등의 요인으로 실질적 소득이 감소하는 상태입니다. 이 실질 소득의 감소에 대해서 많은 전문가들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실질 국내 총생산 통계 발표를 했습니다. 이십이 년 이 분기는 전분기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성장하였으며 전년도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성장하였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민간 소비가 전분기 대비 삼 퍼센트 성장하였고 수출은 전분기 대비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성장하였습니다. 수입은 전분기 대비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성장하였습니다. 수출 둔화 현상과 물가 상승에 의한 수입 감소가 동시에 나타나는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합니다. 경제활동별로 보면 농림어업이 마이너스 육 점 사 퍼센트 성장하였습니다. 운수업은 구 점 팔 퍼센트 성장하였고 문화 및 기타 부문이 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실질 국내 총생산의 실질 무역 손실을 더한 실질 국내 총소득은 이십이 년도 이 분기의 전분기 대비 마이너스 일 퍼센트 성장하였습니다. 전년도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성장한 것으로 발표했습니다. 교역 조건의 악화에 의해서 국내 총생산이 증가했음에도 국내 총소득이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십이 년도 유월 생산자 물가지수는 백이십 점 공사로 발표했습니다. 식료품과 에너지 제외 시 백십칠 점 사육으로 발표했습니다. 국제유가 하락과 원자재 가격의 하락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식료품과 에너지 이외의 생산자 물가지수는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의 주택시가총액은 육천오백삼십사조 원으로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금리 인상 등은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미국에서 반도체법이 상원을 통과했습니다. 반도체 중심으로 첨단 기술을 육성하려는 미국의 초당적인 결과물입니다. 상원의회를 통과한 이후 빠르게 하원의회를 통과하여 곧 반도체법이 실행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번 미국 반도체법 내용의 핵심은 중국에 대한 미국의 반도체 시장에서 견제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공급망 확보의 어려움과 중국의 대만에 대한 침공의 가능성이 높아지며 더 중요해졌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으로는 미국 반도체 기업의 반도체 생산 능력 향상과 반도체 시장에서 점유율 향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호적인 국가 간의 협력으로 안정적인 반도체의 공급을 목적으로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삼성전자가 미국에 장기적인 투자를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에스케이도 미국의 반도체, 배터리, 바이오, 친환경 사업 위주로 투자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반도체법은 반도체를 중심으로 한 미국 중심의 공급망 조정에 대한 강력한 의지로 판단됩니다. 이런 미국의 공급망 조정에 대한 움직임과 동시에 유럽연합의 경우도 독자적인 공급망 구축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중국도 독자적인 반도체 공급망 구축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중저가 반도체부터 점유율을 올리겠다는 생각입니다.
우리나라는 미국, 일본, 대만과 함께 칩포에 참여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반도체 협의체나 협의체와 관련된 회의에 대해서 확정된 사항이 없다는 것이 한국 정부의 입장입니다. 미국 주도의 반도체 협의체에 우리나라가 참여하는 것에 대해서 중국이 반대하고 있어 중국과의 관계도 고려하기 위해서입니다. 앞으로 이 반도체 협의체의 구성 여부와 각 경제권으로 반도체 자립을 달성하는 정도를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미국 여당인 민주당에서 인플레 완화 법안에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이 법안은 부채 축소에 십 년간 사백팔십조 원, 기후변화에 사백오십조 원 지원합니다. 그리고 의료보건 분야에 대한 지원 팔십팔조 원으로 구성됩니다. 이 법안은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더 나은 재건 법안에 근거합니다. 더 나은 재건 법안은 사천조 원으로 시작했으나 인플레이션의 심화와 증세에 대한 갈등으로 실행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더 나은 재건법이 대폭 축소된 형태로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의료보건 지원 부분이 많이 삭제됐습니다. 기존의 규모에서 후퇴했지만 의미가 있는 합의입니다. 우선 법인세 십오 퍼센트 최저한도를 설정해서 감세 경쟁을 막았습니다. 그리고 부유층의 절세, 탈세 등에 대해서 대처한다는 내용이 의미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후변화에 대한 예산을 확보할 수 있는 합의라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지금 미국은 지구온난화, 이상기후로 인한 폭염이 심각합니다. 그래서 그 대책으로 인플레이션 완화법에 의한 기후변화 대처 예산이 필요합니다. 이번 합의문에 따라 집행된 예산만으로 기후변화에 대응하기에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국가비상사태나 행정명령을 통해서 추가적인 지원이 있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이렇게 미국의 인플레이션 완화 법안 합의문에는 다양한 중요 요소들이 있어서 관련 부분을 나누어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정책은 미국에 후행하는 경향이 있어서 향후 법인세 최저세율이나 기후변화 대응 등의 미국의 합의문과 유사한 내용이 반영될 수 있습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 완화법안 합의문 내용을 중심으로 향후 우리나라 정책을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미국의 이 분기 지디피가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로 발표됐습니다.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으로 미국 경제가 경기 침체 상황인지 논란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 시 경기 침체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전년도 성장률이 너무 높아 착시 현상으로 판단합니다. 향후 경기 침체 여부에 대해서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아서 인플레이션 통제를 위해서는 경기 침체가 불가피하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정통적인 인플레이션 대처법에 근거한 견해로 향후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높은 상태를 유지하면 해당 의견의 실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플레이션 억제를 위해서는 실업이 높더라도 수요를 억제해야 한다는 견해입니다. 다른 견해는 다소 비정통적인 방법으로 약간의 인플레이션을 용인하는 입장입니다. 고령화 등으로 노동력은 부족하며 첨단 산업 등 다양한 분야의 일자리 공급을 위해서 약간의 임금 상승을 용인하자는 입장입니다. 임금 상승이 소비로 연결되면 저성장 국면인 경제성장에 도움이 된다는 입장입니다. 향후 금리 인상 등의 충격으로 발생하는 실업의 문제를 시장이 원활하게 소화하거나 금리 상승의 효과로 물가 상승이 낮아져 실질임금이 증가하여 소비가 증가하는 경우에 미국 연준은 다소의 인플레이션을 용인하여 점진적 금리 인상으로 경제성장을 지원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에 의한 국제유가 상승이라는 외부적인 충격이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 미국 연준은 정통적인 빠른 금리 인상으로 수요를 억제하는 방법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금리 인상에 의한 물가와 실질임금 증가 및 소비 증가 여부, 국제에너지 가격 등을 살펴보시며 향후 금리 수준을 예상하시면 좋겠습니다.